가족수가 많거나 짐이 많으신 분들 혹은 조금 더 특별한 나만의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복층을 선호하는데요. 오늘의 집은 그냥 복층이 아니라 입주자분의 취향에 따라 맞춤 시공이 가능한 오픈형 복층입니다. 최대 6개의 방을 사용할 수 있으며 하부층에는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이 있고요. 복층은 넓은 하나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 선택에 따라 3개의 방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복층에도 욕실이 있고 실용적인 테라스도 있는데요. 이렇게 원하는 구조로 시공하는 집은 아주 드무니까요. 평소 복층에 대한 로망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. 하이엔드 고급 빌라를 모토로 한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하셔서 매물번호 1259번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남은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